자, 안녕하십니까. 야생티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영양제 비료 주는 거 두 번째 시간으로서 지난번 앰플에 이어서 오늘은 그 알갱이 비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가장 기준이 그 앰플도 마찬가지지만 여기 15cm 분입니다. 보통 5치라고 그러죠. 직경이 15cm 정도 되는 거예요. 보통 이 화분이 그렇습니다. 육구판에 들어가 있는 거. 그러면 오늘은 회사를 약간 여기 소개를 해야 되겠네. 제가 이거 협찬받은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오해 없도록 하십시오. 이거는 골드 아이언이라는 제품입니다. 많이 쓰세요. 농장에도 많이 쓰고 뭐 난초하시는 분들도 많이 씁니다. 특정회사 선전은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내용이 보면 뭐 황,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몰리브덴, 황, 아연, 칼슘, 코발트, 마그네슘, 망간 이런 천연 광물성 미량 요소들이 들어간 바로 복합 비료예요. 효과가 빠르고 90일 이상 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뭐 동양란, 서양란, 분재 이렇게 관엽되어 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이런 아이비 제라늄 같은 거, 아니 제라늄이나 보통 이런 건 다 관엽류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규격이 30cm 있을 때 여기 이제 30g이에요. 그러면 15cm 정도 이런 분이라면 어떻게 되냐면 3분의 2분의 1이잖아요. 그럼 10g이에요. 10g. 그럼 티스푼으로 2개입니다. 보통 수저로 하나 정도 주시면 돼요. 보통 수저로 하나를 여기다 골고루 뿌립니다. 흙을 파고 주셔도 되고 이런 제품들은 그냥 잠깐만요. 알갱이 보여드릴게요. 이런 과립이죠. 이런 과립. 그래서 이런 관엽 종류는 15cm면 그냥 숟갈 한 숟갈 정도, 아니면 티스푼으로 한 3개 정도 주시면 돼요. 여기다 이렇게 골고루 위에다 이렇게 뿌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뿌려주시면 물을 줄 때마다 이게 내려갑니다. 물을 줄 때마다 서서히 녹아 내려가요. 그게 보통 90일이에요. 이게 지속성이죠. 상당히 효과 좋습니다. 의외로 쓰시는 분들이 없는 것 같으면서도 조금 신경 쓰시는 분들은 이 아이언나이트, 골드 아이언, 이름이 여러 회사예요. 왜냐면 여기 미국에서 원료가 공급이 되기 때문에. 네, 써보면 괜찮습니다. 특정회사 선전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그 앰플하고 요거를 가장 적극 권해드리는 그런 둘 중에 하나 쓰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또 종류는 굉장히 많습니다. 또 하나하나 다 설명을 앞으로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쓰기 편하고 굉장히 오래가고 되도록 우리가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영양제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꼭 이거 하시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저는 이 회사하고 전혀 관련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함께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